손흥민에게 사과하고 싶습니다. 프랑스 대표팀의 주장이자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인 요리스가 모로코와의 경기 후 손흥민에게 사과의 메시지를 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요리스와 손흥민이 과거 경기 중 다툼을 벌이는 장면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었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이는 매우 인상적인 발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가 모로코와의 4강전에서 승리하며 러시아 월드컵에 이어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결승에 진출합니다. 결승에 진출한 프랑스는 아르헨티나를 만나게 됩니다. 2연속 결승전 진출이라는 프랑스의 놀라운 성적 뒤에는 요리스의 안정적인 선방이 있었습니다. 요리스는 이번 월드컵을 통해 A매치 144경기 출장 기록을 세우며 릴리앙 튀랑을 제치고 프랑스 축구 국가대표팀 출장 단독 1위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요리스는 경기 후 기자가 결승에 진출한 소감을 묻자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특히 부족한 저를 가장 많이 성장시켜준 토트넘 동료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기자가 생각나는 토트넘 선수가 있냐 묻자 미안한 감정이 많은 선수인 손흥민이 가장 떠오릅니다. 주장으로서 기대를 가진 선수이기 때문에 그에게 소리를 많이 질렀었습니다. 그가 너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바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손흥민을 차기 주장으로 생각했고 그래서 더 모질게 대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라며 손흥민에 대한 미안한 감정을 전했습니다. 앞서 손흥민과 요리스는 격렬한 말싸움을 벌이는 장면이 포착돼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요리스는 추후 인터뷰에서 그 당시 상황에 대해 축구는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에 대한 압박과 요구를 받을 때 마음속에만 감정을 담아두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당시 알다시피 손흥민과 논쟁을 벌였고 그런 일들이 훈련장이나 탈의실에서 벌어지곤 하는 일입니다라며 순간적으로 승리를 위해 화가 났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손흥민과 사이에 문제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요리스는 문제는 당시엔 카메라가 있었고 서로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린 좋은 친구입니다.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서로에 대해 존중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일은 에버턴을 상대로 발생한 사고였을 뿐입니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요리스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